안녕하세요. 피부를 살리는 지니원장입니다. 오늘은 클렌징 영상 중에 젤 타입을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동안 저자극 클렌징 중에 로션 타입과 워터 타입을 제가 많이 안내를 해드렸습니다. 그런데 그 중에서도 요즘에는 제가 클렌징 젤을 더더욱 많이 추천을 하고 있는데요. 그 이유는 산뜻한 느낌이 마지막에 굉장히 많이 선호들 하세요. 그래서 오늘 클렌징 젤을 안내해 드리도록 할게요. 어, 그런데 딱 하나 주의사항이 있어요. 뭐냐면 많은 클렌징 젤들 중에 클렌징 젤이라고 써있지만 거품이 나는 젤 타입들이 많아요. 그러니까 지금 보여드릴게요. 음, 이거 굳이, 굳이 이 브랜드만 그렇다는 건 아니에요. 그래서 가리, 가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젤 타입처럼 되어 있어요. 하지만 물을 묻히고, 자, 물을 묻히면 이렇게 거품으로 바뀌어요. 이건 제가 원하는, 제가 안내해드리는 젤 타입은 아니에요. 이런 건 젤 타입, 그냥 젤이라고 되어 있지만, 어, 폼 클렌징에 가깝습니다. 그래서 제가 안내하는 젤들은 이런 거품이 전혀 나지 않는 그냥 약간 어떤 에센스인가 또는 뭐 팩인, 팩 액, 액상인가 뭐 이런 느낌이어야 돼요. 지금까지 찾은 브랜드 중에 딱 두 가지만 찾았어요. 아직까지 많은 걸 찾지 못했기 때문에 요 두 가지만 안내해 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요거, 요, 요 두 가지 상품이에요. 음흠. 요게 지금 투명하게 보여서 잘 안 보이는데 제가 쓰던 거라서 잘 안 보이거든요. 이렇게 박스를 그대로 뒀어요. 아크웰 피에이치 밸런싱 버블 프리 클렌징 젤이라고 되어 있습니다. 뭐 나중에 안내를 따로 하도록 할 거고요. 요 클렌징 젤은 젤 타입인데 전혀 거품이 나지 않고 클렌징이 잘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제로이드 더마뉴얼 클렌징 젤이라고 되어 있어요. 요 제품도 거품이 전혀 나지 않는 클렌징 젤이에요. 요걸로 이용하시면 됩니다. 자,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. 자, 우선은 <laughs> 자, 여러분들은 색조 메이크업을 리무버로 지우세요. 저는 지금 깨끗이 지워지는지 지워지지 않는지를 확인시켜 드리기 위해서 색조 메이크업 그대로 아이라인 있고요. 그 다음에 아이, 음, 아이섀도우 했고요. 또 눈썹 마스카라, 또 컨실러도 사실 한 상태입니다. 이거 보면 나중에 보일 거예요. 흉터 자국, 여드름 자국들도 보일 건데 어쨌든 그냥 저는 그냥 한번 해볼 테니까 여러분들은 <laughs> 색조 메이크업은 지우고 그러고 하시면 됩니다. 이해하시겠죠? 자, 어, 키포인트는 이거예요. 음, 요 클렌징 젤을 마른 상태에서 적당량 한 오백 원짜리 동전 정도, 자, 이렇게 저는 요 정도, 요 정도로 오백 원짜리 동전 정도의 용량을 전체적으로 발라주세요.
가볍게, 아주 가볍게 하시면 됩니다. 저 마스카라도 했어요. 음, 음, 보이죠? 마스카라 이제 번지는 거. 눈에 잘 들어가지 않아요. 음, 음. 자, 근데 요때 이제 손끝, 어, 보통 저는 지금 약지, 약지와 중지 두 개만 사용하도록 할게요. 턱에 제가 여드름이 났거든요. 이렇게 가볍게 하고 있어요, 생각보다. 그래서 사실 세, 세게 문지르려고 해도 얘는 세게 문질러지지가 않아요. 자극을 못 주게 되어 있어요. <laughs> 그게 제가 너무 마음에 드는 거죠. 자, 약지로 눈두덩이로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여러분들은 이렇게 하라고 하는 건 아니에요. 지워지나 안 지워지나 테스트 중이에요. 그래서 좀 색조도 지워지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. <laughs> 점점 지워지는 거 보이시죠? <laughs> 점점 벅벅 문지르고 있어요. 자, 자, 이제부터 헹굼을 할 건데요. 닦지 마세요. 저자극 클렌징 영상 방법은 제가 언제나 말씀드리는 거지만 자극을 덜 주기 위해서 최소한의 자극은 모두 배제시켰습니다. 그래서 티슈로 물, 어, 닦는다든지 솜으로 닦는 행동은 하지 않을 거예요. 대신 뭘로 하느냐? 미온수. 네, 그러니까 손을 담궜을 때 어, 따뜻하네, 기분이 좋네 하는 온도에서 깨끗하게 씻으시면 됩니다. 스무 번 정도 하시면 되세요. 그리고 마지막에는 네다섯 번은 차가운 물로 살짝 얼굴을 진정시키면서 수렴작용 해주시면 됩니다. 자, 미온수로 저는 깨끗하게 씻었어요. 한번 토너로 화장품 여분이 찌꺼기가 남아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보이시죠? 제 여드름 흔적. <laughs> 민망하지만 저도, 어, 생일 때나 이럴 때 여드름이 난답니다. 음, 자, 음. 잘 끼어 있는 데가 여기죠? 자, 전혀 묻어있지 않아요. <laughs> 그죠? 네. 이렇게 깨끗하게 잘 씻기긴 해요. 물론 좀 만약에 화, 짙은 화장을 했거나 엄청 그날따라 유난히 모공에 끼어서 잘 안 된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한 번 더 똑같은 방법으로 지금 물기 없는 상태, 다시 물기 없는 상태를 만들어 주시고 한 번 더 클렌징 젤을 똑같이 해주시면 되세요. 그러면 충분하게 더 깨끗하게 되실 거예요. 지금 좀 산뜻한 느낌이라서 저는 <laughs> 빠르게 클렌징 이후에 토너를 바르겠습니다. <laughs> 자, 그럼 저자극 클렌징, 클렌징 젤 방법이었고요. 여러분도 깨끗한 피부, 건강한 피부 만드세요. 안녕.